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와보숑 FM 지금이 소중해의 장남순입니다. 함께 하신 우리 DJ분들, 오늘은 짭짤한 목소리로 인사 나눠주실래요?
어려워. <laughs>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여자 운현선입니다.
네, 짭짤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경임입니다.
안 짭짤한데.
네. 싱거운데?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싱거운데?
다시 해?
<laughs> 네.
<laughs>
우리 입맛은 참으로 묘하고 다양하죠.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먹어도 가끔은 짭짤한 장아찌 생각이 날 때도 있습니다. 반찬뿐 아니라 사람도 그저 항상 변하지 않는 장아찌처럼 또 무던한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금방 먹기는 겉절이가 좋지만 장아찌는 항상 변하지 않은 그 맛으로 찾아주기를 기다리며 입맛을 돋워주기도 하니까요. 눈만 뜨면 달라지는 세상, 날로 발전되는 세상 참 좋긴 좋은데요. 우리 시니어들은 가끔은 어지러워서 불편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오늘도 노래 한 곡 듣고 수다방으로 들어가서 장아찌 한번 담가 보실까요?
네.
<laughs> 오늘 노래는 박재란 씨의 맹꽁이 타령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난 처음 들어.
걱정 많은
선생님밖에 몰라.
내가 어른이잖아. <laughs>
옛날 노래인데.
아주 오래된 노래네.
너무 맹꽁아 보이나리.
오래된 노래인데요. 꼭 시를 한 편 듣는 것처럼 눈앞에 그려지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들은 주부 생활을 오래 하셨으니까 아마 장아찌 담그는 법을 잘 아실 겁니다.
아니요.
특히 이영숙 선생님 <laughs> 특별한 <laughs> 장기이기도 하니까요.
네. <laughs> 네.
만들어서 나눠주지 마시고요.
아, 네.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네.
예.
내년부터 이제 많이 만들어서 정말로 줄게요.
어머, 가르쳐 달라고 그러니까 또 준다네.
많이씩. 네. 예, 예. 주고 싶어 죽겠는데 혹들이 많아갖고 얼마나.
입맛이 침 넘어가려고 그래요. 그 생각하니까.
<laughs> 어떤 장아찌를 원하십니까? 우선 이제 인생의 장아찌가 되고 싶고요.
네, 아우,
예.
진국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맞아요. 장아찌 맞아요.
네.
네, 네, 네.
가끔씩 생각나는.
네, 네. 네, 꼭 필요한 사람이, 꼭 찾고 싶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좋죠.
아, 친정 엄마 같아요.
네. 네, 장아찌는 뭐 어떤 게 좋아요? 요즘에는 어제는 저기 고추잎 장아찌 담았어요.
고추잎
예, 예,
예, 예.
장아찌는 어떻게 하는 거래요?
예, 예. 고추잎 아, 그래요?
나 담가요. 지금 고추잎 말려놨어요. 사다가.
말려놓으면 이제 말린 거는 무말랭이 뭐 무치고 이럴 때 필요하고 다시 또 삶아서 뭐 무쳐 먹고 이렇게
음, 음.
네.
필요하지만 이제 요렇게 가을이면 뭐든지 다 추수로 이제 거지할
음,
가을
때니까
네,
거지하죠.
무조건 장아찌가 오래 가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김치같이
네.
가르쳐 주세요.
또 그 장아찌는 고추잎 장아찌는 그전에는 이렇게 소금에 이렇게 절였다가 살짝 하는데
음, 음.
아, 고추잎도 안
네, 예.
그러니까
삶고?
안 삶아요.
어머.
날거로. 예, 소금으로 살짝 절여서 옛날에는 해봤는데 금년에는 젓갈로만 했어요.
날거로. 어,
어,
절여놨다가?
아니요, 안 절이고 그냥 깨끗이
어떻게 해요?
바로 센 걸로.
씻어갖고 이제 물기 있는 데다가 이제 젓갈을 그냥 뭐 딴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이제 물론 주부 구단들은 다 그냥 말하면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초보들은 그렇게 하면 너무
음,
음, 못 먹어요.
짜고 막 이래서 못 먹어요. 그래서 원래는 고추잎이 있으면 이렇게 마늘망 같은 데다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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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집어넣어요. 집어넣고 젓갈로 아무리 한다 해도 너무 짜니까 난 1대1로 하고 있어요.
물을.
물하고 젓갈하고
아,
젓갈은 무슨 젓갈 쓰세요?
까나리 액젓.
음,
음,
이제 뭐 그런 거만 써요. 까나리 액젓로 그게 깨끗하거든.
음, 음,
그게 제일.
음, 음,
그러면 그거를 이제 그 양에 대해서 비율에 비해서 그냥 뭐 한 컵을 넣는다.
음, 음.
많으면은 간장 한 컵, 물 한 컵 해갖고 계속 이렇게 넣고 짜박짜박 이렇게 갖고 계속 지어요. 이렇게 뒤집어줘요.
그럼 까나리 액젓 1, 물 1, 간장
네, 예, 예, 예.
두 가지만 들어가요?
넣는 게 아니라, 아, 아, 아,
예, 간장 안 넣어요. 간장을 안 넣고 이제 액젓으로만 하는 거예요.
액젓. 음, 음,
그걸 이제 어저께 새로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잡내 없이.
음,
이제 그리고 계속 이렇게 짜박짜박하고 쫙 눌러주면은 금방 절어요.
네, 음, 음,
젓갈이. 이제 그렇게 하고 깻잎은 크게 무슨 잡내는 없어요. 아니, 저기 고추잎은 그냥 고추의 특유한 냄새인데 그 냄새가 조금 잡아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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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젓갈이 들어가니까.
음, 음,
거기다가 마늘 좀 넉넉히 넣고, 예, 네, 예, 지친 마늘.
마늘을 넣어요? 마늘을 지져 넣어요? 어, 음,
지친 마늘 넣고 물엿 넣고 그다음에 고춧가루뿐이 안 들어가요.
음, 음. 고춧가루도 넣어요?
예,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요.
아, 많이.
또 지면서 이제 검으니까 계속 졌더니 고춧가루가 양에 비해서 참 많더라고요.
음. 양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물엿은 그것도 1대1.
이렇게 1대1로 하고, 예, 예.
단둘이 반복해서 들으면 돼요.
예, 예.
음,
1대1로 전부 다 1대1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간장 1 했으면 엿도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1. 음, 음.
그러면 제일 쉬운 방법이야, 그게.
쉽겠네, 이거는.
예, 예. 그게
지금
끓이지도 않고 그냥
안
듣기만 하는 제일
넣는 거예요.
끓여요.
쉬운데.
그대로, 아니야, 쉬워, 아주요.
아, 그래요?
음.
예. 그렇게 쉽게 그냥 해놓으면 그게 요새 고추잎장아찌.
며칠 만에 먹어요, 그거는?
그거는 하자마자 먹을 수가 있어요. 예, 그거는 보관을 얼마든지 1년도 되고 2년도 되고
음, 날거로 하는 건 또 처음 들어봐.
그러니까.
어,
그대로 꼭 눌러 놓으면은 반찬이 괜찮더라고요.
음, 아, 음.
그거는 이제 그렇게 하고 요새 또 깻잎도 이제 막
음,
깻잎. 네, 예, 예.
딸짤하잖아요. 깻잎에는 간장을 좀 넣어요. 네, 간장하고 젓갈하고 뭐든지 그냥 나는 싱겁게 먹는 사람들은 3대 1로 권하고 싶고 좀 짭짤해야 되겠다면 2대 1로 하면 돼요.
간장을. 아, 음, 음.
물 하나에 이제 꼭 3대 1. 그렇게 하고 깻잎은 매실이 좀 들어가요.
매실,
매실이 이제 같은 동량으로 그냥 1대 1대 1로면 1 해놓고 깻잎도 그거만 넣고 그다음에 이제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그거 이제 그때 봐서 그냥 물려 넣고 그러면 끝이에요.
동양. 음. 이것도 저기 뭐야, 절거요.
음, 음.
그냥 끓이지 않아요?
안 끓여요. 뭐든지 안 끓이고 하는 방법을 이제 만든 거야.
아, 근데 선생님, 이제 깻잎을 저는 며칠 전에 단풍 깻잎이란 거 아세요?
응, 음, 네. 예, 예, 있어요. 예, 예. 예, 예.
마지막에 노랗게 된 그 깻잎이 진짜 맛있거든요.
예. 근데 좀 뻣뻣하지 않아요?
근데 뻣뻣하기 때문에 일단은 삭혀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다 따서 실로 깼어요.
응, 예, 예.
깨서 이제 놓고 소금물을 부어서 삭혀야 되기 때문에 그걸 해서 왜 요새 누름판 있는 황토 그 통이 있죠?
예, 예, 예. 그거는, 예, 네, 예. 응, 응. 네, 있어요. 눌린 거. 예, 예.
그걸로 해서 지금 해놨는데 그게 이제 한 달이나 지난 다음에 건져서 먹을 때 조금씩 건져서 양념해서 쪄요.
아, 음, 무쳐. 양념해서 쪄서, 예, 예.
근데 일단은 건져서 그 짠기를 좀 물에다 담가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푹푹 좀 삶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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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그러면 질겨서 못 먹거든요.
음, 음. 글쎄, 그 질겨요.
삶아서 물 꼭 짜서 거기다가 가진 양념해서 찌면은 우리 집 시댁 식구들은 그걸 최고로 생각해요.
음, 음, 음. 아, 좋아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힘든데도 그 단풍 깻잎 땄어요.
음. 아, 그 단풍 깻잎하고 콩잎 이파리하고
저희 농사지었거든요.
음,
같이 담으면 좋아요.
아, 근데 지금 선생님 이거는
그런 식으로. 예, 예.
이거는 쉽고, 예, 생으로.
그냥 생깻잎이죠. 이거 해봐야 되겠다.
예. 그냥 김치 담는 듯이 담으면 돼요.
이거 맛있겠다.
김치 같아요.
레시피를 사진을 좀 찍어서 이렇게 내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미리 준비를 못했으니까요.
그게, 예, 예. 아, <laughs> 예.
못 들으신 분들은 다시 재방송을
레시피는 우리 이제, 예,
다시, 예.
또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하시면 다 아시게 될 겁니다.
예. 아, 이제 주부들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느낌으로 다 할 수 있어요, 주부들이. 안 그래도 내가 맨날 하면은 어떤 거 레시피 보고 내가 하잖아? 우리 딸이 엄마 그 초보만 보는 거지. 그거 보면 엄마가 망치더라. 그래. <laughs> 그냥
아.
아,
엄마가 그냥 하는 게 쉽지.
근데 선생님 여기 고춧가루 넣는 거요.
예, 예, 예.
보통 깻잎엔 고춧가루 안 넣고 깨끗하게 하던데.
음. 아, 이건 그러니까 장아찌지.
어. 그러니까 고춧가루를
장아찌니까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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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는.
그렇죠. 그건 안 넣어도 되죠.
예.
싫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이게 마늘 좀 넉넉히 넣고.
마늘도 넣고. 마늘 넣는 거는 처음 봤다.
예. 저는 이제 그건 뭐든지 다 그렇게 해요.
요즘에 지금 깻잎도 요즘에 사야 되고 고추잎도
예, 예. 지금 사는 거야.
지금 해야 돼.
지금
요새 못 사면 이제 그거
못
못 써.
사라져버리면 못 사죠.
사요.
뭐 없어. 지금도 막 없어.
나 그래서 어저께 그저께
어.
음, 음, 예, 예.
그 깻잎 한 봉투를 이렇게 담아놓고 5,000원 받더라고요.
어머,
어, 예.
싸요. 그래서 그걸 한 푸대 사니까 옆에서
싸다.
어, 음,
그거 갖다 뭐 하려고 그래요?
장아찌 담그시니까.
많다고. 그래서 이제 가지고 왔더니 이거 다 어떡하지?
음, 음.
냉동실에다 그냥 짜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볶아 먹을까?
안 돼, 그러면 맛이 없고 질기고.
아니면은 말릴까?
어,
그랬더니 아들이 방에서 듣고 <laughs> 나와가지고 걔가 무말랭이 장아찌를 좋아해요.
음, 음,
음.
엄마 말려요 그거. 말리면 맛있어요.
음.
말려서 장아찌 하면.
고추, 깻잎을,
예.
아니요. 고추잎.
고추잎을.
고추잎을, 아까 깻잎.
그래서 이제 일부는 무쳐 먹고 지금 말려놔서 바짝.
어, 어.
그래서 장아찌 요리 들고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그냥 김치라고 생각하고 담아놓으면 그게 이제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야.
무말랭이 섞어서 고추잎하고 담아서 먹는 거야.
그럼 맛있어요.
아, 예.
응,
그 무말랭이는 나는 어디가 보니까 무말랭이는 그냥 우리가 무말랭이 뭐 무침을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게 제일 어려워. 음, 음, 음.
근데 나는 무말랭이를 이제 담궈놨어.
음.
간장에다 물 1대1로 해갖고 담궈갖고 꼭 짜갖고 그냥 매실 좀 넣고 거기다 이제 고추 매운 거 좀 사이사이 고추가 많이 넣었어.
간장물에. 음, 음, 음.
그래갖고 이게 동양으로 매실하고 간장하고 동양으로 넣고 해놓으니까 그거 아주 맛있던데요.
매실 간장 동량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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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렵게 양념 많이 넣고 그러면은 저기 저장이 안 된대요.
아,
음.
그래서 간단하게 하는 방.
나중에 변해 맛이.
예, 변하니까 요거는 내년에 먹어도 까딱 없다 이거지.
응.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무말랭이라는 거는 물을 지금 가을에, 가을 물을 말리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렇죠.
옥이저기 썰어서 말려.
말려서 놔뒀다 보관했다 먹을 때마다 무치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
음, 음. 그거는 이제 그걸 먹을 때마다 무친 게 무말랭이 우리가 빨갛게 해서 먹는 거고 장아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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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거고. 지금 뭐예요? 아, 그건 또 어떻게 해요?
아, 이것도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물을 이제 물에다가 예, 예.
간장물에?
간장하고 물하고 섞어갖고 그냥 담궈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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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루 이틀 담궈놓으면 무말랭이가 막 이렇게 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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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면은 그걸 꽉 짜갖고 걔 이제 간이 좀 배긴 뱄는데 무말랭이에다가 또 간을 좀 해서 더 무쳐.
해줘야죠. 어,
그 무쳐갖고 다시 거기다 넣어.
어.
그럼 여기다 이제 매실하고 간장하고 반씩 넣어요.
매실 간장을 반씩 넣어.
예. 그러면 새콤새콤하니 왜 레스토랑에서 주는 그런 그거예요.
음. 그거 하고 싶어요. 그게 진짜 맛있어.
예, 예.
매실, 간장, 물 이렇게 넣어요?
음, 음, 음.
매실 간장 물?
예, 예.
하루나 이틀
물을 넣는 거야.
예. 근데 이렇게 넣으면은 안 끓여도 돼.
담가두었다가
그대로 있어. 그 간장이.
아.
새콤새콤하니 맛있어요.
근데 여기서 쓰는 간장은 선생님 어떤 거
음.
말랑이에 있어서
쓰세요?
나는 그냥 뭐 샘표 간장 이런 거 사갖고
진간장?
조선 간장이 아니라 진간장 쓰는 거예요?
예, 조선간장 안 예, 진간장 반씩 섞으니까 조선간장 넣으면 애들이 싫어하더라고.
진간장이구나.
그 냄새를 싫어해요.
너무 짜고.
짜고.
진간장이 양이 이게 좋은 거는 왜 뭐 샘표 7 뭐 이런 거 있죠.
예, 음,
그거 되게 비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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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선생님 그거 쓰세요?
비싸요.
예, 몽고 간장 이런 거
예.
몽고 간장 알았어.
하는데 그 간장을 <laughs> 어,
만에 얼마더라고요. 예.
몽고 간장 중요해요. 무슨 간장을 쓰느냐가.
예, 몽고간장도 하고 샘표도
나도 추석 때 한번 사봤는데
예, 너무 비싸.
하는데
13,000원이던가 얼마
예,
어,
비싸더라고요.
비싸, 간장.
비싸요.
나는 그 간장을 다시 약간장으로 만들어
생각보다.
아, 또 그러니까 맛있는
끓여서 다 간장.
근데 그거는 젓갈로는 안 해요?
거야.
예. 그거는 젓갈로 하는 거 있고 안 하는 게 있잖아요.
안 하는 거 있지.
있잖아요. 다 젓갈로 하는 게 아니니까.
음.
선생님,
간장을 일단 사면 다 쏟아갖고 끓여.
어,
근데 매실 양은 어떻게 해요?
양파, 뭐, 파, 북어 다 넣고 끓여.
양파, 파, 북어를 넣고 같이 끓이는구나.
응, 끓여.
그러니까 맛간장이 되는구나.
예. 끓여서 그거 식혀갖고 이제 그걸로 간장을 쓰는 거예요.
그걸로 하시죠? 그러니까 맛있는
아까
응, 그러면 훨씬 나.
거야.
그럼 무 말랭이에서 매실 양은 어떻게 해요?
네, 예. 무말랭이 매실 안 넣어요.
뭐 안 넣어요?
예, 예.
<laughs> 간장하고
아까 왜 매실을
간장, 응.
아니
아,
얘기하셨는데,
무 말랭이에 그 말려놓은 거 있잖아요. 그게 있는데 그러면 거기에 매실은 안 넣는다고요?
예, 예. 예. 아, 근데 안 넣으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음,
매실 넣으면 매실 특유의 시큼한 거 있잖아요.
그러면 물, 간장하고 물 아니 금방
음,
그냥 금방 먹을 거는 무치는 거지 빨갛게 고춧가루 넣고요.
먹을 거. 아 그냥
예, 예.
무 냄새 나는데 그러면?
응?
그냥 무쳐 먹으면 무 냄새 나. 무 말린 냄새.
무냄새 나요.
그니까
예.
그러니까 담궈놨잖아.
맞아.
반 1대1로 담그잖아.
담가놔야지. 어,
간장이랑
담궈놨다가
간장학 물에다가.
물하고. 어.
아,
그래갖고 이제 무칠 때 그거는 어쨌든 장아찌도 그 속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고추, 매운 고추, 안 매운 고추를 많이 넣어요.
그렇게 이제 좀 넣어.
그러니까 고추서 중성이 되니까 맛있는 냄새 나던데?
아,
아, 고추 넣기.
예, 예.
이게
예, 예.
선생님은 장아찌 안 해 먹어봤어요?
저는 장아찌 잘 못해요.
응? 어, 난,
그리고 또 선생님 고추 삭히는 건 어떻게 하세요?
아, 삭히는 거는 이제 고추를 그냥 다 구멍을 내요.
음, 네.
네.
구멍을 내갖고, 소금물을 팔팔 끓여서 그냥 넣어버려.
그래서 난 몇 번 실패했어. 끓인 소금물을 넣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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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소금물만?
뜨거울 때 넣어요?
예, 뜨거울 때 내도 돼요.
차가울 때 넣어요?
항아리만 있으면 뜨거운 거 넣고,
고추도 조금 있는데
항아리에.
항아리가 없으면, 예,
뜨거울 때 넣으면 노랗게 되잖아, 색깔이.
그럼
덜해져요.
예.
예, 예.
맛있지.
오이지 담글 때도 뜨거운 걸 넣으면은, 예.
그러면, 맞아요. 오이지도 그렇게 하고.
아,
예.
소금물만 끓여서 넣어요?
그렇죠. 그거는, 예, 예.
아, 그거 해야 돼. 왜냐면 고추를 가을 거지를 해갖고 왔어요.
그럼, 아, 그러면 그렇게
나도
지금
해요.
고추.
냉장실에 있어요. 그걸 하려고 오늘, 아우, 이거 주제 너무 좋다 하고,
아, 아, 아,
제대로 잡았네.
어.
그러면은 이제
<laughs>
아,
간장을 넣고 싶은 사람은 간장 넣고, 맹물에 그냥 삭힌 사람은
응, 응.
음,
소금물만 같이 삭히고, 갖고 먹을 때 무쳐 먹고,
예.
무쳐 먹고, 어.
예. 그냥 그런 거는 장아찌 다 해요. 난 제일 잘하는 게 참외장아찌.
그 다음에 또 선생님. 그거 너무너무 비싸요.
네. 예.
사러 갔더니 너무 비싸요.
비싸요? 아, 난 그걸, 난 있을 때 했어야죠.
근데 지금 참외 없잖아.
있어요, 지금도.
아니, 있기도 있어요.
근데 비싸죠?
경동시장 가면 많아요.
그래서 참외.
지금도 많아.
음. 경동시장 가면은 10,000원에 한 8개 줘요.
오일이 요새 싸요. 안 비싸. 안 비싸.
그거 하면 되겠다.
지금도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반 잘라서 깨끗이 씻어서 반 잘라서 씨만 싹 빼놔.
어떻게 해요? 음. 아,
싹 빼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소금을 그 안에다 살살살 집어넣어요.
씨 빼고 소금 넣고,
예, 예. 그거는 내가 참 잘하는데 껍질째 해야죠.
껍질째 그냥.
어, 소금 넣고,
그다음에 이제 국물은 식초, 소주, 설탕, 예.
초, 소주, 설탕, 소금 안 넣고.
그렇게 해갖고 소금 넣었잖아요. 절였잖아요.
그
아, 소금에 절였어.
예.
비율을 말씀 못 드리겠네.
예.
이렇게.
비율은 그냥 식초 100g, 또 소주 200g, 설탕 200g, 소금 250g.
어, 200g. 음. 소금은 절이는 소금.
요런, 예, 절일 때.
요리사로 모셔야 되겠는데 다음에는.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딱 해놓으면 여지없이 한 3일이면 꼬들꼬들해요.
<laughs>
노골노골해져요.
아, 식초, 소주,
예, 예,
맛있어요?
설탕에.
예, 예.
음.
식초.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내가 오늘 가져와 보려고 그랬는데.
진짜 맛있어.
아, 가장 먹어봤어야
근데
그냥
되는데.
근데 선생님, 어디 일본식인데 완전히 된장도 아닌 노란데 참외 반쪽 그게 뭐, 이름이 뭐라 그랬는데 상표.
꼬들꼬들해, 그냥. 이빨 아프게. 음. 그게 이제 나나스키 한 거예요.
박아놓은 거.
그게 나나스키예요.
예, 그게 뭐예요?
그게 참외예요.
참외를
그렇죠?
예, 예.
된장에다 넣는 거 말하지.
참외에다 걔네들은 겨라고 있어. 겨.
겨에다 넣는구나.
겨닭광 이러잖아.
예.
음, 음.
단무지 뭐 이렇게 겨닭광, 참외, 예, 예.
쌀겨 곱게 빤 거 그거.
그렇게 하는, 예. 그래갖고 참외도 그렇게 보면 노랑,
음,
거기다가 넣는 거야.
우리 일본 가면 막 사왔잖아.
예, 예, 예.
아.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깨끗하고 맛있어요.
이거 참 맛있겠다.
그렇게 해갖고 그냥 무쳐 먹으면 맛있어.
근데 그 겨에서 영양을 그리 들어가라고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한 거 아닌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죠.
어. 참외장아찌 이거는 진짜 꼭 해봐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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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선생님 이 비율이 꼭 맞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한 8개의 비율이에요. 참외 8개.
아, 그러니까 참외 8개가 식초 100g, 소주 200, 설탕 이게 8개, 참외 작은 거 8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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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 여지없이, 어.
그 왜
아,
그렇게.
장아찌를 참외를 그냥 먹으면 되지 왜 장아찌를 담아갖고?
음.
아유, 그게 밑밥.
반찬.
예.
저기
<laughs> 지난번에 안
저지.
어디 고기
<laughs>
먹어봤어요?
먹는 집 가면 요런 거를
응, 그럼.
조금 담아갖고
잘게 썰어서
요만한 거.
조금 중속에 그
나왔는데
예, 참외.
정도였어.
일본 가면 요렇게 하고 두 쪽 주잖아.
아삭아삭하고 막, 예, 아삭아삭하니 맛있더라고.
나나스키라고 해갖고. 근데 참외장아찌 맛있어요. 그냥 개운해요.
아, 음,
그걸 이제 뭐 양념 뭐 고춧가루 넣고 막 매실 넣고 다 넣고 무쳐서도 먹고 나는 그냥 쓸어서 날로 그냥 먹어.
그냥도
꼬들꼬들한.
맛있잖아요.
아주 오글오글해. 예, 예, 예.
밥맛 없을 때 장아찌 먹으면은 입맛 돈다 하잖아.
예, 예. 오이지도 요런 식으로 담으면 돼요.
지난번에 뭐 이렇게 섞어서 주셨잖아요.
예, 예.
근데 거기에 뭐가 들어갔는지 다 모르겠더라고. 그냥 맛있다 그러고 먹었는데 그거 진짜 하나도 안 남겨 다 먹었어요.
아,
음,
그랬어요? 아, 그거 내가 어저께 해놨는데.
예, 근데 뭐 들어갔는지를 모르겠더라고.
음. 그거는 간단해. 그냥 간장에다 매실만 분 거예요. 1대1로 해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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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율이 중요해. 그래야 간이 맞아야 음식은 맛있거든.
맞아. 간장에 매실 1대1.
그거는, 예, 예.
음.
그러니까 뭐든지 산에 가면 다 뜯어서 그냥 장아찌 담는 게 내 일이야.
못하는 거 뭐예요?
근데 이제 선생님 다음에
선생님, 감장아찌도 있어요?
감도 그렇게 해요.
아, 감도
어떻게 해요?
감은 예, 감도
이
떫은 감?
절여요.
참외처럼
예, 예.
떫은 감을 해요?
감 따왔어요? 이번에?
아, 집에도 안 갔는데 뭐.
어,
아니,
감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아시아나 감만.
감을 덩어리로
감도 그렇게 절여서 예, 예. 반 잘라서 이렇게 발라갖고 예, 예.
소금 넣어 발라서 안에 씨 발라가지고
예, 예, 예. 매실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돼.
떫은 감이에요?
설탕을 뿌리는 거 아니잖아요.
음.
소금을
설탕을 놓아야 돼요. 설탕 놓고 또 항상 엿이 물엿이 중요해.
감도
물엿을 넣어야 얘네가 쫙 붙는 성질이 있어.
아 물려.
아, 물려.
그러면 그러니까 탱탱한 생감을, 떫은 감을 한다는 얘기죠.
오이지도 생강. 그렇죠.
아니 근데 선생님 참외 때는 물엿 안 넣죠?
아, 상관. 음. 참외도 물엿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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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실하고 간장만 하셨어요. 이제 설탕 넣는 거야.
예, 예.
참외는 설탕
난 장아찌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가.
참외 참외 장아찌 할 땐 엿 안 넣었어.
안 넣죠?
예, 예. 그냥 식초, 소금, 아, 설탕 200g 넣었다.
아니 200g 넣지 물엿이 아니라.
200g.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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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저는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저도 너무 선생님한테만 의지해서 제가 요번에 좁쌀 가자미 식혜를 담갔어요.
음. <laughs> 음. 아, 그거, 나 그런 거 못해요.
우리 남편이 너무 좋아하는데 결혼 지금 이제
어. 아,
그건 평양 사람들이 좋아하던데, 이북 사람들.
예.
40년이 가까이 오는데 맨날 그걸 해달래요.
음,
그래서 한 번 했다가 실패를 했어요.
음, 아, 아,
그래서 내가 다시는 안 해준다고 한 게 우크라이나 가서부터 하나도 안 해줘서 벌써 20년 가까이 됐는데 요번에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아, 아. 그건 저걸, 예. 가재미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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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편이 인터넷을 뒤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도대체 이건 이북 사람이나 좋아하는데 왜 당신 이걸 해달래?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걸 해주셨대요.
아, 아,
근데 그 맛은 잊을 수가 없대요.
아, 그렇구나.
어머니 손맛 때문에 그런 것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맞아, 맞아.
같아. 근데 좁쌀을 다 자기가 다 사왔어요.
음, 음,
저보고 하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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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좁쌀을 사갖고 왔어요.
음,
해주고 싶겠네.
그래서 그걸로 약간 지인밥을 해요.
음, 음, 예, 예,
지인밥을 해놓고 그 다음에 무는 채를 쓰는데 굵직굵직하게 채를 썰어서 소금에 절거놓고 가자미도 아주 잘게 썰어서 그거는 이제 뭐야 그러니까는 그 소주 말고 정종 거기다가 좀 담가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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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정정. 음,
가자미가 약간 비린내가 나니까 그렇게 해서 마늘하고 고춧가루하고 갖은 양념 김치 담그듯이 그렇게 해서 3일간을 햇빛이 안 보게 이렇게 까맣게 싸서 밖에다 따뜻할 때 내놨더니 그게 시큼시큼한 냄새가 나요.
음, 음, 맞아. 음, 음, 어, 아, 숙성된 거지, 그게.
그래서 냉장고에 예, 냉장고에 넣 아니 그냥 이제 그날 이게
이불 속에 묻어놓던데. 아랫물에.
그러니까 이제, 아, 아, 따뜻하니까, 아, 숙성시키는 거야, 그게.
한 게 좀 됐어요. 그러니까 더운 따뜻한 날 했어요. 부엌 한 옆에다가 3일을 놨어요.
음, 음, 아,
그랬더니 시큼한 냄새가 나서 냉장고에 넣었는데 시원할 때 꺼내서 주면 그것만 가지고.
어머, 어머, 어,
근데 저는 못 먹어요. 냄새가 나는 싫어요. 그 홍어처럼.
맞아요.
근데 홍어보다는 냄새가 덜 나요.
어, 그렇지, 가재미니까.
가자미 식혜가. 근데 홍어 같은 그런 거예요.
어, 홍어는 막 땅에 묻어놓잖아.
홍어 무침이라고. 음.
홍탁 하는 거.
근데 삭힌 맛이 나더라고.
온샘 다시 보인다 막.
음, 음.
나 그거 했어. 남편이 해달라는 거
큰며느리인데 다 하지.
음식도 잘하네.
해줘야 돼.
나도 큰며느리.
아니. <laughs> 그리고 이제 단풍 깻잎은 소금물에다 절거놓고.
아, 예, 예, 예.
그 이제 고추만 따왔는데 삭히는 걸 못해서 내가 선생님한테 <laughs> 여쭤보려고 여기.
음, 음. 아, 그건 그냥 병마다 그릇마다 딱 소금물만 끓여서 붓더라고.
응.
그렇게 하면 그냥 어쨌든 노랗게 삭으면 예, 끓여서 붓죠.
아. 끓여서 끓인 소금물.
그거 아니어도 먹을 거 많나?
예, 오이지처럼 그렇게 끓여서 부어.
<laughs>
확 부어갖고 딱 뚜껑 덮어.
근데 이제 여기 선생님이 그거 아니더라도 먹을 거 많다 했는데 왜 갈비에 산의 진미를 먹어도 이 장아찌 매콤하고 새콤하고 달콤한 걸 하나 먹어야 중화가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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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쵸?
그렇죠. 예, 예.
어디나 가면 너는 꼭 와야 돼.
아, 아, 맞아, 맞아.
안 오면 재미없어. 이런 그 사람이 장아찌 같은 사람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여기 팀에서는 누굴까?
어, 우리, 아니, 네 분 다 장아찌야.
아니, 장아찌 잘 담그는 <laughs> 이영숙 선생님.
아니야. 아이, 그거는 이제 이론이고, 진짜 다 장아찌야.
아니, 횟집에
음,
응.
갔는데 그 마지막에 음식
음,
예,
그것이 이렇게 뭔 장아찌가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예.
그게 개운하지.
이제 그거 먹으니까 좀 개운하긴
개운해.
그럼요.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응,
한식의 장점이 그건 것
예.
그러니까
같아요. 중간중간에.
응,
옛날에 먹어본 그 입맛에 신랑이
음.
음.
지금 그랬다
네, 그거
그럼,
그러듯이 우리 남편은 또 그 시집에서 그
해달래서 해줬어요.
음, 음,
청국장 있잖아요.
예.
청국장을 이제 담그면
맞아.
음,
콩을 빻아가지고 이제 그 청국장 해놓은 그 청국장하고 김치
음,
음.
국물을 좀 퍼다가 같이 섞고 양념을 해요.
음. 그건 맛있어.
그래가지고 날걸로 무쳐서 먹는 그 맛을 그렇게 좋아해요.
어머.
뭐를 날걸로 붙여요?
음,
청국장.
청국장을
청국장을?
응.
그 쌈장처럼 먹나 보다.
아, 아,
쌈장처럼 되게 그거 내가 시집 가서
아, 아,
쌈장처럼?
한참 입맛 절대잖아요. 그때는 밥을 한 번 떠놓고 그거 뜨러 가면 벌써
그렇구나.
음, 음, 어,
밥이 요거 쳐다보면 저 벌써 밥이 넘어가요.
음.
그렇게 먹고 그게 또 그 조기를
그러니까 입맛이
음,
잘잘한 조기를 갖다가 조기 젖을 담아요.
황색이젓.
음,
그게 황색이젓이야.
절이듯이 담아놨는데
음, 음.
예.
그거 겨울에 또 그걸 먹더라고요. 그거 조기 젖이 되면은
어머. 짭짤한 거를.
그건 소금만 많이 넣으면 돼.
짭짤한 걸 그걸 곱게 다져요.
<laughs>
음.
칼로 곱게 도마에다가 다져갖고 다시 양념을
그렇게 해서 양념을.
예, 예.
해가지고 해놓으면 그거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음, 음,
어.
밥도둑이야 완전히.
나는 장아찌 자체를 소금이
음.
아침이 넘어가서 말을 못하겠네.
많이 들어가고 간장 많이 들어가고 단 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그래서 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그 대신 많이 안 먹잖아.
그러니까 지금
나름대로.
이거를
장아찌는
예.
음, 음,
지금 사람들은 장아찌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지.
선생님도 지금 현대판이야. 그러니까 지금 모르는데 우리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었잖아요.
그럼, 음, 그럼.
그러니까 음식을 저장해서 먹을 방법이 없으니까 다
짭짤하고. 응.
이게
절여놨다가
그럼.
발달이 된 거지.
그 다음 여름까지 다시 되돌아올 때까지
음식 발달이.
어쨌든
먹어야
가을 올 때까지
1년
되니까.
먹어요.
농사야. 1년 농사로 다 해갖고.
그리고 밥맛 없을 때 먹는다 그러면 밥맛 없을 때가 없으니까.
응. <laughs>
근데 이제 또 이거를 삭힘의 미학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이 음식이 삭힌다는 거하고 썩는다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음, 틀리죠. 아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유산균도 사실은 삭힌 거예요.
틀리죠. 음, 그렇지. 그렇죠.
근데 삭힌 거에는 유산균, 그 안에는 좋은 균들이 우리 장내에 굉장히 김치도 그런 거거든요.
음, 유익균, 유익균 있죠.
그러니까
예, 예, 예.
유익균이 많아진대요.
숙성시키고 익히는 거는 먹고
음, 음,
그래서 예, 신 거 썩은 건 못 먹는데
쉰 거는 먹잖아. 쉰 거.
음, 음.
삭힌 거. 그래서 홍어도 그냥 전라도 분들은 홍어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아, 홍탁,
예.
코가 그냥 다 홍탁.
홍탁, 그거. 어, 그거.
예, 막걸리 막 이렇게 해서
네, 예.
코로
같이
홍어는 좋아해.
톡 쏘잖아.
아,
그래도 그거 맛있대.
그 맛을 못 잊더라고. 그게 인이백이면 우리가 김치 인이백이어서 못 잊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불가리아 같은 경우에는 걔네들은 불가리아 유산균.
음, 아, 그렇지.
그걸 먹어서 걔네들이 장수한다는 거예요.
유명하잖아. 아, 맞아요.
아,
예.
불가리아 유산균.
장수하는 비결이 그거예요.
우리나라는 김치고.
김치고.
예.
그 요번에 코로나도 뭐 김치나 이런 것 때문에 코로나 덜 걸린다 막 이랬다며 김치가 해외로 불티나게 팔린대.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오빠가 야, 한국 사람이 미국에서도 코로나 걸려 죽은 사람은 없어.
인기래. 없다는 거야.
그게 다 알고 보니까 마늘하고 김치를 많이 먹어서 그렇다고 한국 사람이 강하다고 그러더라고.
강해서 그런 거야, 유산균. 그게 이제
옛날에도
아, 그래서
면역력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또 빨리 끝나나
강해지는 거니까.
예, 예.
이게 지금.
그러더라고.
그래서 지금 이태리 같은 경우에나 지금 어디야, 미국도 그렇지만 막 확산이 많이 되는데 우리나 이런 데는 적은 거예요, 지금.
음, 음. 영국, 예. 어쨌든, 예. 어쨌든 이게, 어쨌든 강한 거야.
조심해야 해도 방역도 잘하는 거지만 우리들의 음식 식습관이 강한 거예요, 면역력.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외국에서 김치 먹기 운동 한대잖아.
예, 김치가 불티나게 팔린대요.
예, 불티난대잖아.
우리나라 식품이.
예.
그런 거 보면 이 삭힘의 미학이 굉장히 심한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 선생님 또 뭐 있어요?
음.
많은데?
아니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어. 아, 근데 그 참외 장아찌는 꼭 해보고 싶어요.
뭐든지. 예. 예, 참외.
요번에 가봐야 되겠다.
아, 맞아요. 언제 만나나.
음.
그 참외 조금 남았는데.
무 가지고도 또 장아찌 또 맛있게 하잖아요.
어, 무도 하지.
무장아찌는 하는데, 새까맣게.
까만 무 이렇게 요만씩 거 굉장히 비싸게 팔던데요.
예, 예.
반쪽 쪼개가지고.
그것도 그냥, 그거는 그냥 간장에 다 소금에 절이는 거야.
절인 거.
소금에 절여서 물을 씻어서 이렇게 일단 말려.
음,
꾸덕꾸덕하게.
아, 말려가지고 해요.
말려. 맹물을 하지 말고 꼬독꼬독하게 볕에다 말렸다가 하루 정도 말리면 수분이 다 달아나요.
아,
그러면 그때 절어요.
음,
절켜요.
아,
절켜갖고 좀 있다가 나중에 이제 그것도 꾸덕꾸덕 말리면은 그거 건져, 아, 이제 좀 절음이 되잖아.
음,
소금 넣으면 그거 건져서 뭐 하얗게 하얀 짬찌무도 있고 까만 짬찌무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 그때 이제 동량으로 해서 간장을 붓는 사람 간장 붓고 소금에 그냥 건져서 무쳐 먹을 사람 무쳐 먹고 그거는 쉬운 거지.
음.
근데 그것도 또 간장에 절인 것도 또 팔팔 끓이는 사람들도 있어. 장아찌도 끓여.
예. 음,
끓여도 그 무가 익지 안 익어요.
아니고요.
그대로 장아찌는 장아찌야.
음.
팔팔 끓여갖고 식혀갖고 다시 놓. 그대로 아삭거려. 그게 받고 된장이 좀 맛이 없잖아요.
음. 음. 예.
그러면 요새 매운 청양고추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걸 그냥 많이 사갖고 밑에다 쫙 깔어.
어.
그러면 예,
아, 된장이.
밑에다가 나 그거 해야 되겠다.
맛이 다 변해요. 어, 그거 좋아요.
묵은 된장 있는데.
예, 예, 그거 청양고추 섞으라고 많이.
그 장아찌 담으면
어.
예.
되겠네.
어, 그게 장아찌가 되겠다.
매운 고추. 예, 예, 예.
청양고추 넣으면.
아니, 근데 그거는 나중에 그냥 먹어도 되지만 좀 써.
못 먹어. 써.
고추가 그걸 다 흡수해버려.
흡수한 거야. 맛이 없는 거를.
맛없는 거를. 그거 비결이야.
아, 나 지금 요만한 항아리 하나 한 통이 있어요.
훨씬 맛있어져요. 어, 어.
버리기 아까운데.
그거 갖다 놓아봐요. 같이 버무려서 밑에다 깔고 같이, 응, 응, 그냥 된장 넣어봐.
음. 깔고 위에다가 된장을 넣고. 음.
그 고추가 쓴 거 보면은 얘가 다, 그 된장은 맛있어져.
어, 그 비결, 진짜 비결이다.
예, 예. 그거는 많이 해봤어.
청양고추.
다 가져가라.
근데 된장이 시커먼 건 왜 그래요?
오늘 된장 푸러 가야 되겠다, 언제.
시커먼 거는 오래되면 새카매요.
아, 그래요?
새까매요.
상관은 없어. 묵을수록.
맛만 있으면 돼요.
아, 괜찮아.
어, 친구가 된장을 좀 줬는데 시커멓더라고.
그런 게 있어요. 된장은 묵을수록 맛있고 고추장은 햇게 맛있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럼 할게 맛있고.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네모난데 이제 소포로 왔어요.
음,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속이 벌써 맛이 틀리더라고.
아, 제대로 쓴 거야.
음,
진짜 구수해요. 그 아욱국 끓여 놓으면은 그 까다로운 남자예요.
음, 음.
우리 집 양반은.
오늘의 운현선을 만든다.
예.
<laughs> 까다로운
달리
네.
남자가.
보이네요.
이제 저는
아,
그러니까
하고 싶지 않아요,
진짜.
달리 보인다.
솔직히.
이제 다 했지 뭐. 이제.
근데 맨날 딱 국을 끓여 넣어서 안 쪄?
예. 고맙고 뭐.
그러면 딱 먹으면 국이 너무 짜다. 국이 너무 싱겁다. 이렇게 계속 하니까 자기는 그렇게 잔소리를 해야 내가 음식 솜씨가 향상이 된대요.
맞아.
근데
음.
그 말이 맞죠.
언제까지 맨날 이렇게 그냥 속으로 아 그냥 조용히 먹지.
이제 가르쳐요, 그럼 이제 슬슬. 아니, 남편한테 요리를 슬슬 가르쳐.
아이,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같은 능력에.
<laughs> 열심히 해.
선생님, 우리 남편은 맏아들이에요. 이렇게 바짜바짜 했어요.
예.
남자는 부엌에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배웠어요.
안 된다.
어머님이 맨날 그렇게
그럼.
아, 세상 따라 살아야죠.
키워서 세상에 내가 늦게 들어가도 밥 꼭 챙겨줘야 돼요. 그게 일이에요.
그리고 법은 없어.
선생님은 완전히 뭐 놀았어.
아니, 법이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어.
맞아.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자기가 필요하면 하게 되는 거지.
예. 스스로 변해야지. 이제 남편이 변해야지.
네. 맞아요.
예.
먹거리나 사람이나
그럼.
음.
산뜻하고 쌈박한 것도 좋지만 때로는 장아찌처럼 항상 변함없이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죠?
음.
네.
네.
남에게 바라지 말고 내가 그런 사람이면 좋을 것 같은데 가능할까요?
노력해야죠.
<laughs> 여러분, 건강이 제일입니다. 그래도 네,
네.
네.
입맛 나는 장아찌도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지키십시오. 자, 여러분 이제 그만하고 들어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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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